큰 별이 졌다. 마라도나 별세에 이탈리아 나폴리 애도 물결. 로마 연합뉴스 전성훈 특파원. 아르헨티나 축구 영웅 디에고 마라도나의 별세 소식에 이탈리아 나폴리도 충격과 슬픔에 빠졌다. ANSA 통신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마라도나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진 이십오일 저녁 나폴리 거리와 광장은 그를 추모하려는 시민들로 메워졌다. 시민들은 촛불과 대형 사진, 유니폼을 들고 나와 영원하라, 마라도나 등을 외치며 그를 애도했다. 마라도나 사진과 티셔츠로 도배된 한 바에서는 역대 골 장면을 담은 추모 영상을 상영하며 그를 추억하는 팬들의 슬픈 마음을 적셨다. 주택가 발코니에는 등번호 십 번이 찍힌 아르헨티나 보카 주니어스 티셔츠가 내걸리기도 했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다. 시내에는 마라도나의 대형 걸개 그림으로 뒤덮인 건물도 눈에 띄었다. 이탈리아 프로축구리그 세리에 A 구단 에스에스씨 나폴리의 홈구장인 스타디오 산파울로 주변도 그를 추모하려는 시민들로 인산인해를 이뤘다. 마라도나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칠 년을 에스에스씨 나폴리에서 활약했다. 천구백이십육 년 창단 이래 만년 약체로 꼽히던 나폴리는 마라도나 영입을 기점으로 구단 역사상 최고의 황금기를 구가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사상 첫 리그 우승을 차지한 데 이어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유럽 축구연맹컵을 들어올리며 세계적인 클럽의 반열에 올랐다. 천구백구십 년에는 두 번째 리그 우승을 일궜다. 세리에 A가 세계 최고의 리그로 통하던 그 시절 마라도나는 나폴리에서 총 백십오 골을 기록했다. 백 년 가까운 구단 역사상 세 번째로 많은 것이다. 이 때문에 마라도나는 지금도 여전히 많은 나폴리인에게 축구의 신이자 영웅으로 추앙받는다. 그는 이천십칠 년 나폴리시로부터 명예시민증을 받기도 했다. 루이지 데 마지스트리스 나폴리 시장은 트위터에서 시 차원의 애도를 선포하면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축구선수가 눈을 감았다. 그는 우리 시민을 꿈꾸게 했고 천재적인 재능으로 나폴리를 도약시켰다고 썼다. 그는 또 스타디오 산파울로를 디에고 아르만도 마라도나로 명명하자고 제안했다. 이와 관련해 나폴리 구단주인 아우렐리오 데 라우렌티스도 현지 라디오 방송에서 스타디오 산파울로 마라도나로 이름 붙이는 것을 고려할 수 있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내비쳤다고 에이에프피 통신은 전했다. 나폴리 구단은 홈페이지 상단에 마라도나 사진과 함께 영원히 안녕 디에고라는 메시지를 띄웠다. 구단 측은 모든 이가 우리가 어떤 말을 할지 기다린다. 하지만 우리가 느끼는 고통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는가. 지금은 눈물을 흘릴 때라며 깊은 애도를 표했다. 나폴리는 이십육 일 산파울로에서 치러지는 크로아티아 리에카와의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 경기에 앞서 일 분간 묵념으로 마라도나를 추모할 예정이다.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